장마가 끝나고 무더위로 고온 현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이럴 때 콩 농가에선 병해충인 노린재 피해가 늘어나는데요. 피해를 줄이려면 방제가 최선이라고 합니다. 전진아 기자입니다.
수확을 두 달여 앞둔 경기도의 한 콩밭. 이파리 곳곳에 톱다리 개미허리 노린재, 일명 콩 노린재가 붙어 있습니다. 꽃이나 콩 꼬투리에 모기처럼 침을 꽂아 즙을 빨아먹는 병해충으로 콩이 익지 않거나 익더라도 쭈글쭈글해져 상품 가치를 떨어뜨립니다.
심한 경우는 한 반 정도, 5분의 2 정도 쓰지 못하는 물건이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. 정상적으로 동글동글하지 못하고 약간 길쭉하면서 색깔도 퇴색이 되고 찌글찌글한.
콩 노린재는 온도가 높고 습기가 적으면 증식이 빨라지는데 올여름 이상 고온이 계속될 전망으로 적잖은 피해가 예상됩니다. 이를 막기 위해선 시기에 맞춘 방제가 최선입니다. 먼저 초기엔 노린재를 포획할 수 있는 트랩을 설치하면 됩니다. 페로몬 향으로 노린재를 유인해 잡는 친환경 방제법입니다. 꼬투리가 자라는 시기에는 약제를 이용합니다. 노린재는 한 번에 2, 3m를 날아갈 정도로 이동성이 좋아서 방제는 노린재 이동이 활발한 낮이 아니라 이른 아침이나 오후 5시 이후가 효과적입니다.
협이 성숙될 때부터 이제 수확기까지 약 8월 하순에서 중하순에서 9월 하순까지 약 3회 정도 방제해 주시는 게 가장 이상적입니다.
자세한 방제 문의는 경기도 내 시군 농업기술센터로 할 수 있습니다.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전진아입니다.